이 밤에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경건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밝고 영화로우시며 자존하시고 자족하시며 완전하시고 무한하신 우리 하나님께 이 시간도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 안에 품어주시고 이 밤에도 매일 경건의 시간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만남을 가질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와 생명으로 연합된 우리가 주님의 도움 아니면 한시라도 살아갈 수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신 은혜와 사랑에 날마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돌아봅니다. 죄를 멀리하고 의와 선을 행하는 일에 적극적이었는지를, 하나님께서 소금과 빛으로 이 세상에 우리 각자를 두신 뜻을 받들어 행하는 일에 진정으로 삶을 쏟았는가를 생각할 때 우리가 참으로 갈 길이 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주여, 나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고 통회하며 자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언행 심사 또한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깨끗게 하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죽는 그날까지 홀로 서기가 불가능하오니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엎드려 굴복하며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의와 거룩과 경건의 길로 늘 행하게 하시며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매 순간 하나님께 대하여 늘 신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여러 상황 가운데 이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하늘 가족들을 일일이 어루만져 주시기 원하오며 이 경건의 시간의 시종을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증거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며 그것들을 헛되이 믿지 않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네바 시편가 166장입니다. 제네바 시편가 166장을 찬양합시다. 주의 종 후히 살게 하소서. 그리하면 주 말씀 지키리다. 내 눈을 열어 주의 율법에 놀라운 것을 보게 하옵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이니 주 계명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 규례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늘 상하옵나이다.
교만하여 늘 저주받으며 주님의 계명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그들 꾸짖었도다. 주께서 그들 꾸짖으셨도다. 나 주의 교훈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 떠나게 하소서. 방백들 앉아 비방하오나 주의 종 율례 묵상하였도다. 주 증거 나의 즐거움이요 주님의 증거 나의 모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사도행전 13장 1절로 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제가 낭독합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자, 12장의 말미에서부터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만 13장부터는 이제 이방으로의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종 바울을 통한 사역이 주를 이룬다고 그랬습니다. 13장은 그 첫 번째 여행의 과정이 소개되어 있는데 총 세 부분입니다. 1절로 3절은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사울을 파송하는 장면, 4절로 12절은 첫 번째 이방 선교 지역으로 바나바의 고향인 구브로에서 선교하는 장면이며 13절로 52절은 구브로를 떠나 소아시아 지방에서 있었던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현황을 상세하게 언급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안디옥 교회에서의 파송 과정을 상고하고 내일은 구브로에서의 전도하는 것을 다루는 12절까지 내용을 살피는 것으로 이번 한 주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미 살펴보았습니다만 예루살렘 교회를 벗어나 이방 지역에 최초로 설립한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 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 비해서 이방인 선교에 더 적합한 교회였다라고 볼 수 있지요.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유대주의적 색채를 많이 지니고 있었고 율법의 완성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보다 오늘 많은 사람들과도 같이 율법과 복음을 혼동하는 문제로 갈등하는 곳이었으므로 이방 선교의 한계점을 분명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 안디옥 교회는 주로 이방인들로 구성된 교회입니다. 그러다 보니 복음의 핵심을 받아들이는 것에 있어 큰 장애물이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은혜의 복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열심이 남달랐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 비해 이방 선교를 위해 열정적으로 헌신하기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 대형 교회들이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며 세계 선교에 열정을 쏟는 것까지 뭐라 할 필요는 없지만 목회자가 선교학을 전공했거나 또는 대형교회 목사로서 의례 그렇게 해야 한다는 식으로 과열 양상을 보였던 것은 분명 안타깝습니다. 세계 선교는 참으로 중요하지만 과연 교회들이 시의적절하게 하나님의 뜻에 온당하게 그것을 행했는지는 미지수입니다. 해외에 건축물을 몇 개 올리느냐, 몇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사항이 아니고 바른 신앙을 전수할 수 있도록 준비된 개혁신앙에 충실한 선교사를 보낼 것인가에 초점이 맞추어져야 됩니다. 선교 현장에는 선교를 가장하여 선교사가 왕노릇하는 곳도 많고 복음이 토착화되어 완전히 비성경적이고 비복음적 행태들이 나타나는 것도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 당시 세계로 복음이 뻗어나가는 것과 동일선상에서 오늘날의 선교를 비교하는 것은 불가합니다. 자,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 여기 나오는데 1절로 3절에 선지자와 교사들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나오지 않지만 적어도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은 직원들이었음은 분명합니다. 그 중에 바나바와 바울은 안디옥 교회가 발전하는 가운데 영입된 사람들임을 우리가 11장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바나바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다시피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의 부흥 소식을 듣고 파송된 사람입니다. 그러던 중 바나바는 자신이 변호했던 다소 사람 사울을 안디옥 교회의 양적 부흥과 질적 부흥을 더하고자 청빙했던 것입니다. 그 후에 바나바와 바울은 안디옥 교회의 실질적인 지도자로 사역하며 선교의 전초기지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사람들을 선지자와 교사라 소개하는데 둘은 동의어로 봐도 무방합니다. 누가는 여기서 이들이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을 선지자나 교사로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선지자를 구태여 예언에 있어 뛰어난 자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는 이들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은 다른 곳에서 이제 파송되어 온 사람이 아니라 안디옥 교회에 원래부터 있던 사람들이거나 스데반의 순교 당시에 핍박을 피해 안디옥으로 온 구브로 사람 또는 구레네 사람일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 사람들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이방인이기 때문에 그들은 더욱 이방 전도에 열정을 품었을 것입니다. 니게르라는 이름은 라틴어입니다. 그 뜻은 거무스름한 피부를 가졌다는 말인데 흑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구레네 사람 루기오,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라고 했는데, 마나엔이라는 사람은 헤롯과 함께 양육받은 사람으로 왕실의 일원입니다. 왕실 사람이면 굳이 이렇게 그리스도의 초라한 양무리들과 어울릴 필요가 없음에도 이와 같이 박해받는 교회의 그것도 일개 평신도가 아닌 지도자였다라는 사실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궁중에서 얼마든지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던 자가 자신의 삶을 그리스도께 바치고 서슴없이 영화로운 삶을 수치와 모욕의 삶으로 드리는 데 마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도 세상을 업신여기는 믿음을 통하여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라는 찬송이 그야말로 삶에서 실현되는 은혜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2절에 주를 섬겨 금식했다고 나옵니다. 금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바로 바나바와 사울을 세워서 파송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금식에 대한 오해들이 많습니다. 수도사들도 금식하고 인도의 수도승도 라마교의 승려들도 금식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금식하는 이유와 그리스도인들이 금식하는 이유는 명백히 다릅니다. 신자들이 금식하는 이유는 무언가를 추구하기 위해, 어떤 경지에 오르기 위해, 마음을 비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기 위해 자기를 낮추는 자세에서부터 비롯됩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신자들이 자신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하는 금식은 정확히 말해 자해입니다. 참으로 천양지차입니다. 금식할 때 특별히 남들이 밥을 준비하고 먹는 시간에 나는 예배하며 기도하고 또한 배고픔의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해서 내가 완전히 의존하는 마음을 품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올바른 금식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 일을 성령께서 직접 이루셨다고 말씀한 것은 성령께서 인격적인 하나님이심을 또한 정확히 드러내는 증거 구절 가운데 하나입니다. 과거 사벨리우스라는 이단은 성령이 본질적인 실체가 아닌 한낱 호칭에 불과하다라고 했으며 여기서부터 양태론이 출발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양태론적 이단들은 성령을 하나의 실체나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보지 않고 하나의 힘이나 능력이나 감화력 정도로 생각하면서 성령을 마치 신접하듯이 주술적으로 부르는 행위를 하거나 성령께서 임하시면 부르르 떤다거나 또는 몸이나 가슴이 뜨거워진다라고 하는 그렇게 말하는 행위들은 기독교 신앙이 아니라 어떤 저급한 이방 종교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아주 원시 종교의 형태일 뿐입니다.
또한 두 사람에게 안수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안수는 공적으로 하는 행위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이 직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 의해 부여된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한 목적 외에 안수를 통해 어떤 신비적 능력을 부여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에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안수를 남발하는 가짜 사이비 목사들과 부흥사들은 화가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변함없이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출입을 지켜주신 하나님, 안디옥 교회를 초대교회 선교의 전초기지로 세우시고 바나바와 바울을 비롯한 여러 동역자들을 교회에 주심으로 이방 세계의 복음 전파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신 사실을 보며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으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서 마지막 시대에도 변함없이 복음의 확장을 이루어감으로 주의 뜻을 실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이렇게 마무리되고 또한 잠자리에 들고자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삶에는 결코 평안이 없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함을 받지 못하면 우리의 갈 길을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의의 길로 행하는 자들의 길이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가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서 한번 뒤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지체들 간에, 이웃들 간에 화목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풀고 어루만지며 즐거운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고 주말을 맞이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 삶의 정황 가운데 힘들어하며 피곤하여 지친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마음이 이리저리 흩어질 때가 많으며 마음을 두지 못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매일 밤 평안한 쉼을 통해 잠자리에 드는 순간마다 늘 하나님의 은혜에 자신을 내어 맡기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사는 것을 인생의 가장 큰 기쁨과 위로로 능히 이기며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매일 밤 경건의 시간에 함께하는 소중한 하늘 가족들을 일일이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늘 돌보시고 어루만지시며 삶에 필요한 것들을 적재적소에 공급하여 주시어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모든 근심과 염려를 주께 맡기며 잘 때나 깰 때나 늘 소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